안녕하세요. 아라자연농원입니다. 자, 이제 고추밭을 둘러보다 보면은 이렇게 삐져나온 부분들이 있죠. 이걸 안으로 밀어 넣어 줍니다. 이렇게 이제 삐져나온 것들은 그러면은 얘를 왜 안으로 밀어 넣어 주는지는 아세요? 이건 이제 고추를 이렇게 일자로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근데 이제 초보분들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옆으로 다 나와 있는 애들은 다 안으로 밀어 넣어 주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고추밭에 하는 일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를 모르고 그냥 다 무작정 따라하는 경우도 있고요. 다른 사람이 밀어 넣어 주던데 나도 밀어 넣어 줘야지. 네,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 이상은 없으니까요. 근데 다 알고 하면은 더 왜 얘를 밀어 넣어 줘야 되는지 아는 게 더 좋겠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고추가 하나 달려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간에는 고추가 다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마지막에 고추가 하나 달려 있는데 마디를 보면 여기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다섯 마디잖아요. 얘를 그대로 놔두면 이제 고추가 더 이상 안 달려요. 여기서 이제 생장을 멈춥니다. 우리가 이제 영양생장, 생식생장 하는데 그건 어려우니까 그냥 쉽게 설명을 할게요. 고추를 이렇게 이제 옆으로 그냥 쭉 나오게 하면은 이 고추나무가 고추만 달하려고 해요. 그리고 딱 성장을 멈춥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눕히는 거고요. 이제 Y자 할 때 키가 너무 많이 크면은 이렇게 눕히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그 웃자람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러면은 고추가 달립니다. 고추가. 그리고 이제 여기서 성장을 멈춰버려요. 근데 얘를 갖다가 이렇게 세워주잖아요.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주면은 얘가 똑바로 섰죠. 그럼 얘가 계속 키가 크려고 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멈춘 생장을 다시 여기서 순이 나와요. 그래서 그 멈춤을 방지하기 위해서 얘네를 여기 이제 고추가 하나 두 개 달릴 거를 이렇게 세워 놓으면은 또 한 두세 개 더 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밀어 넣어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고추밭에서 저처럼 이렇게 일자로 키우시는 분들, 키를 키워서 후기까지 바라보시는 분들은 계속 고추밭에 다니면서 밀어 넣어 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고추를 우리가 끝까지 볼 수 있는 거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laughs> 이런 방제 계속 열심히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